오늘은 잠언 구 장의 말씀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잘못된 길, 또 저주의 길, 죽음의 길을 가면서도 자신의 상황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때로는 실수하고 저주의 길, 죽음의 길을 걸어갈 때 그것을 깨닫고 바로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거만한 자와 지혜 있는 자를 비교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거만한 사람은 누군가, 또 지혜로운 사람은 누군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칠 절에 보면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힌다. 팔 절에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이 거만한 자의 의미는 이 조롱하는 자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거만한 자가 지혜로운 지혜 있는 자의 믿음 생활 또 도덕적인 삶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태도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을 멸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거만한 자 책망하지 말아라. 그거 해봤자 소용없다. 그렇지만 지혜로운 자는 책망해라. 그가 너를 사랑하게 될 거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나에 대해서 나에게 책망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오히려 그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근데 사람의 심리가 그렇지 않죠. 나에 대해서 비난하고 내 욕을 하면 굉장히 화가 나고 그 사람하고 멀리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오히려 자기에게 이런저런 충고의 말을 잘 깨닫고 그 말씀을 잘 듣고 오히려 그와 가까이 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유명한 일화가 있죠. 아브라함 링컨이 수염을 길렀는데 원래는 수염이 없었는데 열한 살 먹은 어린 소녀가 수염을 기르면 훨씬 좋을 것 같다고 그 말을 듣고 수염을 길렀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정치하는 사람들은 수염을 거의 기르지 않았는데 무시할 수도 있었던 그 열한 살짜리 소녀의 말을 듣고 수염을 길러서 오히려 더 좋아졌다고, 인기가 더 많아졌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에게 충고의 말을 해주시는 분이 있으면 그 말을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게 목사한테 누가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조심스러우니까. 예. 자, 사실 지혜로운 자는 긍휼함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가까이 하지만 거만한 자는 오히려 그 긍휼의 마음을 거절하고 오히려 거센 비난과 책망과 욕으로 지혜자에게 말을 합니다. 결국에 거만한 사람은요, 뻣뻣한 목을 가진 사람이고 또 그 마음이 꽉 막혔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사망의 길을 달려갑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열린 마음을 가지고 지혜자의 말을 귀를 기울이면 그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되고 포인트가 되고 생명의 길로 가까이 갈 수 있지만 결국에 거만한 사람은 그 거만에 사로잡혀서 그 닫힌 마음으로 인해서 멸망으로 가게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거만한 사람의 특징은요, 그 삶의 기준이 철저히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경험만 얘기하고 자기의 생각, 자기 지식, 더 나아가서 사람은 자기의 유익하고 관련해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항상 자기가 자기에게 이익이냐 아니냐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자기의 이익보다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손해를 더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고, 오히려 우리 공동체와 우리 교회를, 교회의 유익을 구하기 때문에 오히려 자기는 손해보고, 여러분 누군가는 이익 본다는, 누군가 이익 본다는 이야기는요, 누군가는 손해본다는 이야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누군가 편하다는 이야기는 누군가가 불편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군가가 좋은 자리에 앉았다는 이야기는 누군가는 좋지 않은 자리에 앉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내가 좀 좋지 않고 불편한 곳에 있으면 다른 사람이 편한 거죠. 아무리 좋은 말을 진심으로 해줘도 겉으로는 듣는 척을 하지만 꼬아서 듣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국에 거만한 자는 책망을 즐겨 듣지 않고요, 지혜를 구해도 얻지 못하, 못하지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가 되고 결국에는 심판만이 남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지혜로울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가 학식이 더하게 될 거다. 여기 팔 절부터 시작이 되면 지혜 있는 자에 대한 이야기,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지혜로운 자를 가까이 할 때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의로운 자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그렇죠. 철이 날, 철이 철을, 철을 날카롭게 하죠. 다른 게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게 아니고 그 철이 또 철을 날카롭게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옆에 있는 사람이 더욱더 그 사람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것이고요. 지혜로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의 말을 듣는 거고요. 보면 다 끼리끼리 어울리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누구 만나는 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와 함께 있느냐, 어떤 사람과 함께 있느냐. 저는 여러분들이 아무하고나 함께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나 만나지 마시고 아무 장소에나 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서로를 돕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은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하는 게 중요합니다. 신앙생활 혼자 못합니다. 우리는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요. 우리가 함께 십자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서로 지혜의 말로, 격려의 말로 함께 할 때 더욱더 크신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나는 지혜를 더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때로는 불편을 주는 사람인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근데 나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것만 행한다, 이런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때로는 부정적인 역할도 하는 것도 사실이죠. 지혜 있는 자가 지혜로운 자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권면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나눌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더욱더 큰 것을 채워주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적당한 것이 아닙니다. 이 정도면 됐지, 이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믿음 생활은요, 이 정도면 됐지, 이건 없, 이거는 건 없습니다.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신 하늘의 지혜를 우리가 구하고 더 겸손하게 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지혜를 더하고 풍성함을 누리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십 절입니다. 십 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예, 이 말씀이 잠언 전체의 주제이기도 하고요, 우리 인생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다. 여기서 말하는 경외, 이 거룩한 두려움인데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이 지혜의 출발이요 최상의 지혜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로, 하늘의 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을 깊이 알아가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 경외하십니까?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까? 지혜와 명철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하늘, 하늘 아버지께 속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섭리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기도 제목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건강의 문제, 또 자녀의 문제, 비즈니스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 기도 제목들이 있는데요. 이 문제들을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힘쓰고 하나님과 친밀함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하고 가까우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가까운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처음 보는 사람 말은 잘 안 듣습니다. 가까운 사람은요, 그 사람 눈빛만 봐도 아, 저 사람이 뭐가 문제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가까운 관계를 여러분이 유지하셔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도 잘 들어주십니다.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없이 한 주일 동안 세상 중에 있다가 딱 한 번 와가지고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그래? 그럴까? 하나님도 좀 시간이 필요하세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이 모든 문제와 삶의 형편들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적당히 아는 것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함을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여기서 인애, 다른 건 다른 게 아니고 사랑입니다. 사랑. 내가 너하고 가까워지고 싶다. 내가 너의 사랑을 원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물론 예배도 중요하죠. 번제도 중요합니다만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감과 인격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만난 하나님은 같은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다 각각 다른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각자의 삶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다 다릅니다. 방법이 다르고요. 은혜 주시는 그 은혜가 다 다른 거예요. 그동안 누리던 은혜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힘써서 주님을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떤 말이 맞을까요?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모른다? 뭐가 맞을까요? 여러분 하나님 아세요? 하나님 모르세요? 하나님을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고 참 어려워요. 이게 믿음 신앙생활이라는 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무한하신 하나님을 내가 다 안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죠. 내가 이 정도면 됐지. 내가 교회 생활 몇십 년을 했는데, 내가 뭐 목회를 뭐 평생을 했는데 내가 다 알지. <clears throat> 이 정도면 됐지. 이런 건 없어요. 무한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내가 겸손의 자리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에게 걸어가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하나님이 날마다 말씀하시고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통해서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찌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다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을 초대하십니다. 오늘 더욱더 깊은 친밀감을 하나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더 가까이.
부모님은요, 자식이 무언가를 결정할 때 미리미리 얘기해주고 상의해주면 좋아요. 좋아하세요. 자기가 다 결정했고 이거 도장 찍어달라고 하면 부모님은 별로 이렇게 기뻐하지가 않아요. 그거 가까운 게 아니에요. 자식이 이거 이거 할 테니까 돈 좀 달라고 <laughs> 그것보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상의하면 훨씬 더 부모님은 더 마음이 기쁘죠. 그리고요, 더 도와주고 싶어요. 더 잘해주고 싶고, 그게 부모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단순히 해결사 있죠. 우리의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는 그런 해결사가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십일 절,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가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clears throat> 지혜에 대한 결단과 순종은 그 삶을 더 풍성하게 하신다. 특별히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을, 축복 중에 하나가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장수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해가 더하리라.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이것은요, 시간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주시는 행복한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풍성한 삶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거만한 자와 지혜로운 자, 교만한 자와 겸손한 자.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지혜롭고 또 겸손한 자의 자리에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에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따라가겠네. 여러분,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즐거운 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항상 주님을 생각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이 뭐겠어요? 항상 주님을 생각하라는 이야기죠.
항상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생각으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혜 되신 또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오늘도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만을 경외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발자취와 함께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즐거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하늘의 기쁨을 소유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